제1막 침묵의 주파수 The Frequency of Silence. 전파가 닿지 않는 곳에서 시작된 존재의 신호. 제1장의 진공 속의 목소리 The Voice in Vacuum. 현진은 눈을 떴다. 차가운 바닥의 금속 촉감이 몸 전체로 느껴졌다. 숨을 들이마셨으나 그 익숙한 공기의 흐름조차 들리지 않았다. 심장은 뛰고 있었다. 몸도 반응하고 있었다. 하지만 소리가 없었다. 주위를 둘러보았다. 흰 벽, 부드러운 조명, 둥글게 휘어진 천장. 그녀는 어딘가의 실험실 안에 있는 듯했다. 천천히 일어나며 귓가를 쓸어내렸다. 자신의 심장박동이 들리지 않았다. 목을 가다듬고 말해보았다. 있어요? 누구? 있나요? 그러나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다. 자신의 목소리조차. 무언가 잘못되었다. 현진은 그렇게 직감했다. 제2장의 시스템 복원 중. 벽면의 모니터에서 조용히 깜박이는 문구. ECLIPSE 9 내부 시스템 복원 중 전파 송출 불가 상태, 감각 대역 일부 차단됨. ECLIPSE 9분. 익숙한 이름이었다. 그러나 그게 어떤 곳인지 정확히 떠오르지 않았다. 현진은 천천히 복도를 따라 걸었다. 신발 소리도 바닥의 삐걱임도 들리지 않았다. 무중력은 아니었지만 세상은 정지한 듯 조용했다. 복도 끝 반투명한 문이 열렸다. 그 안에는 또 한 명의 소녀가 있었다. 제3장의 첫 번째 만남. 그녀는 김립이었다. 검은 머리를 질끈 묶고 어깨에 가벼운 의무 가방을 걸치고 있었다. 현진과 김립의 시선이 마주쳤다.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둘은 손짓으로 서로의 상태를 확인했다. 김립은 손가락으로 귀를 가리켰고 고개를 저었다. 현진도 똑같이 했다. 두 사람은 아무것도 들을 수 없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언의 의사소통은 이어졌다. 서로의 눈빛, 호흡, 손짓, 그리고 존재감. 그들은 말없이 함께 걷기 시작했다. 제4장 ECLIPSE의 지도 중앙 제어실. 투명한 디스플레이 위로 거대한 구조 지도가 떠올랐다. ECLIPSE 9 이 우주형 방송 모듈은 12개의 구역으로 구성되어 있었다. 각 구역은 하나의 방송 셀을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셀에는 한 명씩 할당되어 있는 듯했다.
하지만 지금은 대부분이 비활성 상태. 단 하나의 셀, 별표 별표, B-07, 별표 별표만이 전멸하고 있었다. 김립은 그것을 가리켰다. 현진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곳에 누군가 있을지도 몰랐다. 제5장의 침묵의 방 B-07 구역의 문이 열렸다. 그 안에는 한 명의 소녀가 마이크 앞에 앉아 있었다. 그녀는 진솔이었다. 소리를 들을 수 없음에도 입을 움직이며 방송을 하고 있었다. 무의미해 보일 정도로 침착한 몸짓. 그러나 그녀의 눈빛은 또렷했다. 현진과 김립은 그녀에게 다가갔다. 진솔은 고개를 돌려 두 사람을 바라보았다. 그리고 종이에 적어 내려갔다. 이 방송은 들리지 않지만 누군가는 듣고 있어. 제6장의 수신자 불명. 진솔은 작은 화면을 보여주었다. 그 안에는 희미한 신호 그래프가 있었다. 마치 소리가 없는 전파 속에서 무언가가 반응하고 있는 것처럼. 그건 뭔데? 현진이 종이에 적었다. 진솔은 짧게 썼다. 응답이야, 응답. 누군가가 어딘가에서 소리 없는 이 방송을 듣고 있다는 증거. 그 말에 김립과 현진의 얼굴이 굳어졌다. 이 세계는 완전히 고립된 게 아니었다. 제7장의 잃어버린 기억. 진솔은 말한다. 자신은 깨어났을 때부터 이 마이크 앞에 있었다고. 기억은 희미하고 마치 기억 자체가 삭제된 느낌이라고. 현진도 김립도 마찬가지였다. 자신들이 왜 이곳에 있는지, 어떻게 도착했는지 기억나지 않았다. 그러나 모두가 기억하고 있는 한 가지. 우리는 누군가에게 도달하려고 하고 있었다. 방송. 그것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 존재의 신호였다. 제8장의 감정의 공명. 말은 들리지 않지만 방송은 계속되고 있었다. 진솔은 마이크에 입을 대고 매일 정해진 시간에 멘트를 녹화했다. 현진은 손으로 방송 기록을 정리했다. 김립은 시스템을 복원하며 신호의 방향을 추적했다. 그리고 그날 화면이 다시 반응했다. 그래프가 떨리기 시작했다. 누군가가 정확히 이 신호에 맞춰 응답한 것처럼. 그것은 소리 없는 세계에서 최초의 회신이었다.